반갑습니다. 정직하게 판매하는 금은방 청년입니다. 금일 출고되는 제품은 18K 3마리 탄생석 물고기 반지인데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물고기마다 물고기 눈에 탄생석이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옐로우 골드 색상이고요. 3마리의 3줄 반지이다 보니 굉장히 도톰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암매움도 되어져 있습니다. 암매움을 하시려면 추가 상품에서 선택해 주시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18K 각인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호수 변경 가능하게 우대가 도톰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추후에 사이즈를 변경을 원하실 경우에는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증서 보시면 중량 그리고 호수 그리고 암매움 해드렸고요. 색상 옐로우 골드 색상 탄생석까지 정확하게 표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고객님께는 차입금으로 결제하신 금중량보다 출고된 제품 금중량이 0.18g이 적게 나와서 26,000원 차익 환급금으로 돌려드렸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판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